안녕하세요. 저 오늘 청주 놀러가요. 아 진짜 사실 동생이
청주 친구를 만나러 갔는데 자고 왔거든요. 데리러 오라고 하더라고요. 가보고 싶기도 했고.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가자마자 밥을 먹을 거거든요. 지금 차를 타고 갈 거기 때문에 얼마나 걸리는지. 헉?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내가 원래 쳤을 때는 한 시간 몇 분 걸렸는데 두 시간 십이 분이나 걸리네요? 이러면은 일단 가볼게요. 힝. 아니 청주 가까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거리가 있네요. 두 시간 만에 도착! 뭔가 길에 사람이 별로 없어서 다행이다. 영상 찍을 수 있겠어. 날 진짜 좋다. 다행. 응. 대박. 와. 대기 있잖아. 우와.
다 먹고 나왔어요. 양이 너무 많아. 다 못 먹겠어. 특히 양념도 너무 맛있었고 돈까스가 진짜 대박. 나중에 한 번 더 올만한 식당인 것 같아요. 이제 다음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저 이거 먹으러 왔어요. 이제 소금빵을 가지고 성상, 성단,
성당! 성당? <laughs> 성당산성을 가가지고 거기에서 좀 앉아서 경치를 둘러보며 소금빵을 먹어볼게요.
배도 부르니까 좀 걸어줄게요. 음, 핑크, 피크닉 같은 것도 안 해? 우와, 엄청 넓다. 대박. 돗자리 갖고 올 걸 그랬나? 엄청 넓다. 등산인데 이거? 편한 옷, 편한 신발 신고 와야 될 듯. 근데 먹을 데가 없는데? 어디서 먹어? 땅바닥에서 먹을 수도 없고. 일단 먹다가, 일단 여기서 먹다가 비 너무 많이 오면 자리를 옮겨야 돼. 차로 가야 돼. 음. 맛있다. 엄청 쫄깃쫄깃해. 음. 음. 아, 진짜 맛있다.
와, 어떻게 치즈우동을 빼냐? 우리 집에
근데 나 너무 배부르다. 나중에 먹을래. 빵이 겉엔 진짜
진짜 바삭바삭하고 안은 진짜 촉촉.
이거 꼭 사 먹어보세요. 바람이 말이 안 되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와, 나는 그렇게까지 맛집인가 싶었어.
근데 그러고 나서 잘 주차를 하고?
음, 아침에 저거 먹어서.
이건 뭐야? 이게 제가 없다는 건 아니지. 아, 이건 그냥 시그니처구나.
음,
그래. 여긴 다 읽을 수 있는 책인가? 아, 샘플은 다 읽을 수 있나 봐.
그리고 설명이 다 써져 있다.
우와. 코끼리 똥 무지노트. <laughs> 어? 코끼리 똥으로 만들어진 거래. 나는 <laughs> 이름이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약간 그 독립사전 그런 느낌인가 보다. 음,
응? 맛있는데?
그니까.
엄청 맛있는데? 이게 무설탕이라고? 엄청 단데?
뭐랑 뭐랑 섞인 거 같은데? 내 거랑 다른데?
이거 아니라니까.
맛이. 아니, 내가 어제 이거 뽑았다 그랬잖아.
마음에 들어? 그래서?
아씨, 또 나오네.
어때?
저거 맞아?
잘 나와?
아니, 보기만 해봐봐.
너 내가 이렇게 대충 찍지 말라 그랬지? 너 더였는데 안 봐서 그래. 너 집에 걸어가고 싶어?
나는 내가 언니라면 난 이거 샀어. 어, 귀여워. 유리도 있어. 나 응. 샀어 이거.
아.
왜 저래? 나 사람
여기 청주 호떡.
하나만 사.
오.
어.
하나만 주세요.
맛있어. 아니, 응? 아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먹어봐. 뜨겁대, 근데. 개 뜨거워?
응.
음, 맛있어?
엄청 먹어봐. 엄청 쫀쫀해.
피자가. 패티랑 양배추랑 케첩이 다야. 근데 그런 그냥 그런 맛이야. 그게 아니고 그냥 저렴한 패티 맛?
직접 만드는 게 아니었나? 그거 아니야? 와, 이거 그냥 안양역. 그냥 안양역.
응. 이거 너무 귀여운데? 아, 영주 이거 뽑아줄까? 물어봐.
귀여워.
귀엽다.
이번 그 공룡 그거 시리즈인가?
그런 거 같아.
이번 거?
이거 내가 아까 본 거다.
음, 그렇네.
나 근데 지금 뽑고 싶어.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가루비 저거 그거다.
난 아직 해석 못했는데. 뭐라 써있는 거야?
너무 귀여운데? 이거 봐, 이거 너무 귀엽지? 이거 짱구, 아니 그 이번 공룡 그거.
어, 난, 난 나름 그거 산다.
이거 너무 귀엽지? 야, 이거는 진짜 뭐나, 뭐든 나도 다 귀여울 것 같은데? 이거 히, 히마와리 너무 귀여운데? 이거 얼만데? 가격이 안 써있냐?
제발. 모몬가 제발. 모몬가면 아니면 의미가 없어.
모은 거야? 야, 거봐. 내가 하라 그러면은, 하라 그러면은 뽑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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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초점 안 잡혀.
누가 나랑 갈 거야? 세 개밖에 없어, 근데.
예.
이제 소품샵 갈게요. 여기 진짜 조용해, 이쪽은.
약간 진짜 사람 너무 많아 보인다.
그니
뭐야? 언니 아까 얘기했던 거?
뭐? 이거 너무 귀엽잖아. 어? 이거 승관이 같다. 아, 이런 거 있잖아. 이런 접시에다 반지 이렇게 싹 놔두잖아.
근데 그럼 반색.
귀여워. 이거 봐.
음.
음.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봐. 딸기.
여기는 완전 키티 팬이신가 보다.
음, 산리오가 엄청 많네.
키티 완전 살려고. 옷이래 가방.
귀엽다. 이거 귀엽다. 그립톡.
음.
이거 진짜 귀엽다, 근데.
이거 소스 이렇게 두 개 넣으면 너무 귀엽겠다.
응. 이거 봐. 이거 귀엽다. 야, 잠깐만. 여기 컵 왜 귀여운 거 진짜 개만. 어, 아까 전에 그거 아니야, 근데? 뭐야, 이거. 개 귀엽잖아. 이거 돌아가네, 이거.
어.
근데 먹기 좀 힘들겠다. 이거.
언니는 고문 좀
이거 뭐야? 이거 사과 이거 너무 귀엽다.
그치?
포장해서 집에 가서 술이랑 먹을게요. 얼마 포장 주문했어요?
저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포장 완료. 아, 생각보다 무거운데? 집까지 얼마나 걸리냐? 오, 아까보다 응.
줄었지?
한 시간 삼십팔 분.
티맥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빨리 가서 밥 먹어야지.
미친 새끼 개새.
이제 집에 가겠습니다. 일단 다 부어주고.
국물이 있는 스타일이구나. 음, 아니 근데 완전히 것 같기도 했어.
만찬 준비 끝! 요거는 원래 그냥 고기만 있었는데 양파랑 파를 좀 더 추가했고 이 파절이는 들어가 있는 거, 요거 무쌈도 들어가 있고 요 쌈도 같이 포함돼 있어요. 이렇게 먹어볼게요.
거야 좀 이따가. 이렇게. 파절이가 진짜 개맛있어.
응?
만두.
근데 나쁘진 않다. 근데 이 정도는 집에서 충분히 낼 수 있는 맛이 아닐까?
우와, 뉴 맥주를 까겠습니다. 개맛있다, 야.
김치가 맛있다.
야, 개맛있어! 와! 음! 야, 볶음밥 찐이네.
내가 그때 언니가 살까 했는데 있어 집에 이랬어.
음.
근데 그거 어디서 샀는데? 이게 맛있을까 하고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어딘지 근데 까먹었어 지금.
그래서 최근, 최근에 볶음밥 진짜 개맛있음. 그거보다 볶음밥이 더 맛있어. 고기보다.